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아입니다. 오늘은요 알숨랭 제 9화인가요? 아무튼 오늘은 일산에 왔습니다.
알숨랭이란 퇴근 시간에 맞춰 진짜 알바생님을 찾아가서 숨겨진 꿀템을 구입하고 함께 리뷰해보는 코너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너무나 뭔가 자연스러운, 되게 조용하네요. <laughs> 네. 제가 카드를 드리면은 혜빈님께서 생각하시는 어퓨 베스트 5를 골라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아입니다. 지난주 저희 고미아 스튜디오는 어퓨 일산 웨스턴돔점에서 일하고 계신 혜빈님과 함께 촬영을 했었는데 마이크상의 문제로 원본을 쓰지 못할 것 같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혜빈님. 안녕하세요.
주변 소음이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혜빈님과 여러분께 양해를 구하고 오늘은 저와 함께 제가 약간 전달자의 느낌으로 알숨랭을 진행해 보려고 한데요. 우선 혜빈님께서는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신 편인데 계절이나 컨디션에 따라서 굉장히 편차가 큰 같은 계열사인 미샤에서도 꽤 오래 근무하시다가 어퓨로 넘어와서 지금 꽤 장기 근무를 하고 계신 독특한 이력을 가진 알바생님이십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퓨 알바생님이 뽑은 어퓨의 숨겨진 꿀템 랭킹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5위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어퓨 매트 핏 펜 라이너입니다. 혜빈님께서는 눈 번짐이 심하고 처진 눈꺼풀이어서 아무거나 못 쓰는 편인데 이 제품은 덧그려도 번지거나 이렇게 벗겨지는 거 없이 굉장히 밀착력 있고 지속력 좋은 타입의 펜 라이너라고 하셨고요. 또 굉장히 독특한 점이 매트 핏이라는 이름답게 그리고 났을 때 마무리감이 광택감이 도는 게 아니고 아주 싹 깨끗하게 매트하게 마무리되다 보니까 굉장히 자연스러운 라이너라고 하셨어요. 평소 블랙을 애용하는 편이어가지고 블랙을 구매해 오셨는데 제가 이날 손등에 테스트해보니까 진짜 고정력이 너무 <laughs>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영업을 당해서 알숨랭 촬영이 끝나는 대로 브라운을 하나 구입을 해버렸습니다. 짠! 그래서 저도 이 제품을 써보니까 클렌저에는 굉장히 잘 지워지지만 땀과 같은 것에는 굉장히 강하게 잘 남아있더라고요. 특히 마찰에도 강하기 때문에 뭐 눈 깜빡임이 심하다거나 뭐 이렇게 눈 번짐이 심하신 분들도 고정력 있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가성비도 짱짱이었고요. 그리고 모도 너무 얇아서 힘이 없거나 너무 두꺼워서 그릴 때 눈 아픈 타입이 아니라서 좋았습니다.
다음 어퓨의 숨겨진 꿀템 4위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산뽕나무 잡티 앰플 대용량 기획 세트입니다. 이거는 아는 사람들은 아는 진짜 꽤 유명템 중 하나이기도 한데 앰플 50ml, 크림 22ml 27,000원 기획 세트고요. 제주 산뽕나무 컴플렉스가 무려 72%나 들어있는 잡티 케어에 꽤 효과적인 아이템. 굉장히 순하고 촉촉한 타입이고 젤 제형이라서 흡수는 빠르면서도 보습감 있고 정말 무겁지 않은 마무리감의 산뜻한 제품입니다. EWG 그린 등급 원료 사용으로 예민한 분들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인공향료가 없는데도 산뽕 특유의 아주 은은한 향이 매력적인 제품이더라고요. 사실 앰플의 경우에는 촉촉한 제품이어도 피부 타입에 따라서 나한테는 보습감이 좀 부족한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이거는 기획 세트다 보니까 앰플로 조금 모자랐더라도 크림으로 마무리해줄 수 있는 딱 아주 알맞은 구성의 <laughs> 아이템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어퓨의 숨겨진 꿀템 3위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란! 어퓨 마이 셀프 패드 60ml 4,800원입니다. 뭔지 굉장히 궁금하신가요? 바로 나만의 패드를 만들어 쓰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 통 안에 화장솜만 딱 들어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게 어째서 3위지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내부 화장솜은 순면 100% 양면 패드라서 굉장히 순하고 부드럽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 안에 클렌징 워터를 부으면 클렌징 패드, 필링 효과를 원할 때 아하나 바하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부어 넣으면 필링 패드, 토너랑 에센스를 섞어서 붓거나 약간 자기 맘대로 수분감을 줄 수 있는 수분 제형을 넣으면 수분 패드가 되는 정말 나만의 패드를 제작할 수 있는 키트예요. 그래서 무궁무진한 활용법이 존재하는 아이템이고 한 150ml 정도의 내용물을 부어주기만 하면 끝! 평소에 내가 패드를 쓰고 싶긴 하지만 너무 예민해서 함부로 어떤 제품을 시도하지 못하시거나 아니면 아무래도 패드라는 것 자체의 특성상 제형이 묻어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장기간 솜이 묻어있는 것 자체가 내 피부에는 예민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 화장솜에 즉각적으로 내가 쓰고 있던 제품을 넣어서 바로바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덜 예민하게 덜 어떤 시도에 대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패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리필용 화장솜 같은 경우에도 순면 타입 그리고 엠보싱 타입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추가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아주 안전하게 <laughs> 나만의 패드를 쓸 수 있는 그런 꿀템인 것이죠. 그리고 이날 촬영 당시에도 얘기를 했는데 사실 어퓨의 화장 소품 카테고리에 은근히 꿀템들이 되게 많아요. 마사지 볼이라던가 저는 개인적으로 고데 브러쉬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뿌리 쪽에 넣고 딱 드라이를 하면 뿌리 볼륨 살리기에도 아주 꿀템인, 특이하면서 은근 꿀템, 그리고 가격까지 착한 아이템들이 많으니까 여러분 어퓨 화장소품 코너도 꼭 한번 구경을 해보시길 강추드리고요. 어느덧 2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퓨 알바생님이 뽑으신 어퓨에 숨겨져 있는 꿀템 2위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칭! 짜란! 슈퍼 단백질 헤어 에센스입니다. 가격은 7,500원. 사실 어퓨의 헤어템 하면 라즈베리 헤어 식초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제품 엄청났어요. 왜냐면 당시에 이제 촬영을 할 때 혜빈님께서 이 순위를 발표하자마자 일단 목소리 톤이 굉장히 달라지셨고요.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그만큼 강력 추천하고 싶었던 아이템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데 혜빈님께서는 이제 뭐 미용실에서 탈색을 한 두어 번 정도 하고 집에서 또 세네 번 하고 잦은 염색, 트리트먼트로 매우 손상된 머리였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날 만져봤을 때 이 정도는 괜찮다 하는 머릿결이었어요. 근데 이 제품을 만나고 나의 머릿결이 달라졌다라고 하셨거든요. 이름처럼 슈퍼 단백질을 충전해주는 아이템이었는데 뭐 드라이기, 매직기, 아이론과 같은 스타일링 기기 전에 사용하면 모발 손상을 막아주고 푸석거리거나 부스스하지 않게끔 안정적으로 머리를 잡아주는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또 좋았던 건 향이 역시나 굉장히 은은한 그런 꽃향기 같은 게 나서 너무 좋았고, 저도 이날 바로 사용을 해봤는데 기름지거나 끈적임 없이 흡수가 되게 잘 되면서 머릿결이 정말 안정되는 느낌이다라는 걸 바로 받을 수 있는 에센스였어요. 저나 혜빈님 같이 극손상모에게도 강추하는 가성비 꿀 헤어 에센스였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어퓨 알바생님 우리 혜빈님께서 뽑아주신 어퓨 숨겨져 있는 꿀템 1위 발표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 1위를 공개해보도록 할까요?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 뚱뚱뚱뚱뚱 띵! 요것입니다. 어퓨 glycolic acid 크림, 가격은 9,000원. 쉽게 말해서 필링 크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혜빈님께서는 꽤 민감한 타입이다 보니까 직접적인 필링을 잘 하지 못하시는데 이 제품은 필링 수분 크림이기 때문에 뭐 낮밤 상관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특히나 혜빈님 피셜로 밤에 이 제품을 바르고 자면 다음날 내 피부가 깐달걀이 되어 있더라 라고 <laughs> 전해주셨습니다. 아주 매혹적인 깐달걀이라는 단어를 사용해 주셨는데 이 제품이 이제 AHA랑 BHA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필링제보다 자극 없이 각질 제거에 효과적이면서도 촉촉한 수분 관리까지 해주는 그런 크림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아하바가 들어있다 보니까 외출 시에는 외출 전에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는 것이 좋고, 아무래도 일반 필링제보다는 순하기는 하지만 굉장히 극예민하신 분들께는 사실 뭘 써도 원래 예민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해 보시고 괜찮다, 나한테도 맞는 것 같다 하면 횟수를 늘려주는 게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그런 주의, 피부 타입에 따라서 주의를 해주셔야 될 수도 있지만 이게 잘 맞기만 한다면 너무 편하게 번거로운 필링 과정 없이도 매끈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꿀템이라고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굉장히 사용감이 독특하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가벼우면서 샤벳 같은 아주 매끈하면서 촉촉하지만 무겁지 않은 오일감 그런 건 전혀 없이 아주 매끈하게 내 피부의 사용감뿐만 아니고 그냥 막상 발랐을 때 발림성도 굉장히 부드럽고 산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부담 없이 아주 편하게 귀찮지 않게 필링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할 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혜비님께서 굉장히 고심해서 골라주신 어퓨의 숨겨진 꿀템 5가지를 모두 알아봤었는데요. 요 랭킹에 아깝게 좀 떨어지긴 했지만 꼭 소개를 하고 싶다 하시는 아이템들이 몇 가지가 더 있어가지고 제가 질문을 더 드려봤거든요. 꿀템이다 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머랭 bath bomb. 이거는 저렴한 데다가 향도 컬러도 너무 예뻐가지고 좀 가성비 꿀템인 입욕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그날 요 라이너를 사면서 같이 머랭 bath bomb도 사와봤습니다. 머랭 디자인의 bath bomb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속눈썹. 이것도 제가 가격을 두고 깜짝 놀랐는데 무려 1,800원이라는 믿기지 않는 가격대의 속눈썹. 이것도 제가 영업을 당해서 바로 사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의 속눈썹이고 호수가 되게 많았는데 저는 2호, 5호, 10호 세 가지를 구입했어요. 이것도 혜빈님께서 추천을 하셨는데 마침 당일날 착용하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몰랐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데도 속눈썹을 붙인지 몰랐는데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요 대부분도 말랑말랑 해가지고 이렇게 눈을 깜빡일 때 부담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퓨가 아무래도 가성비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학생 소비자분들이 꽤 많은데 그분들이 많이 사시거나 아니면 그분들께 추천할 만한 아이템을 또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뜻밖에도 클렌징 폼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근데 가격을 듣고 아, 뜻밖의 아니구나, 이건 추천할 수밖에 없구나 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 놀랍게도 클렌징 폼 2개 4,500원이라는 <laughs> 역시나 저렴한 가격대의 클렌징 폼, 굉장히 거품도 잘 나고 좀 개운한 마무리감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어퓨에 굉장히 많은 꿀템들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여기부터는 다행히도 마이크가 제작용을 해서 우리 현실감 있게 생동감 있게 요 현장으로 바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그리고요.
클렌징 폼 유명한
아, 클렌징 폼 얘기하고 있었죠? 맞아. <laughs> 네. 그렇죠. 성분도 착하고 가격이 미쳤다.
그 블랙 픽서 마스카라라고 픽서랑 롱래쉬랑 마스카라랑 아예 한꺼번에 된 제품인데 그것도 4,800원?
마스카라. 아, 그러면은, 아, 그쵸. 이제 숨겨진 꿀템들 굉장히 많이 알아봤는데 이거 말고 어퓨에서 원래 잘 나가는 베스트셀러, 어퓨 왔으면은 요 정도 너네 한번 써봐야 되지 않겠니? 약간 그럴 만한 아이템들 소개해주세요.
일단 블러셔. 파스텔 블러셔가
파스타, 아, 그게 원조죠? 맞아. 파스텔의 원조야.
그건 진짜 그거랑 과즙팡 무스 틴트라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색깔이 예, 또 네 가지가 더 나왔는데 지금 쓰기에 딱 좋게 채도 낮은 컬러로 나와가지고 진짜 한번 테스트 하시면은 하나씩 사가세요.
맞아요. 컬러 많이 나왔잖아요, 또. 맞아. 약간 그 브라운, 약간 낙엽 같은 색깔들 이번에 나왔잖아요. 이름이 뭐 자두가 뭐 오디 같은 막 그런 이름.
맞아요. 과일 이름으로.
그죠, 그죠.
그 틴트가 소녀시대 태연 님이 인스타에서 언급 한 3번인가?
어, 진짜요?
네, 그 뒤로 그 자두 컬러가 거의 이제 못 볼 정도로 품절이었다가 이번에 힘들게 좀 입고가 되고 있어요.
<gasps> 아, 진짜요? 오. 마지막으로 혜비님 오늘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지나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이제 이거 기초 제품이 조금 많아서 이제 피부 타입에 개인적으로 다르실 순 있다는 점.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걱정되시는구나, 지금. <laughs> 네, 오늘 혜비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수고 많으셨고요. <laughs> 좋은 아이템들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에요.
네.
딴!
<laughs> 따란.
<laughs>
정말로 이제 모든 알숨랭 어퓨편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어퓨편도 여러분들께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었길 바라고요. 알숨랭 이제 마지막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는 게 맞죠? 우리 하나 남았죠? 네. <laughs> 알숨랭 이제 마지막 편의 알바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 이 브랜드에 일하면서 정말로 많은 숨겨진 꿀템들을 알고 있고 이걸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밑에 더보기란 링크 타고 오셔가지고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또 더 재미있고 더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laughs>